지금 할 건 통합 그래픽으로 HD 520이죠. 그걸로 고스트를 돌릴 거예요. 콜오브듀티 고스트 돌릴 건데, 제가 영상 하나 올려놨는데 거기는 FHD로 해놨기 때문에 좀 낮춰서 HD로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요. 과연 HD 520 이 통합 그래픽에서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HD는 돼야지 FPS, 특히 콜오브듀티 고스트 같은 화면, 고스트 같은 게임은 할 수 있기 때문에 HD 밑으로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흔히 말해서 뭐 총싸움인데 HD 이하에서는, 예, 그렇죠. 내가 저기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지죠. 역시 아까와 같이 로딩 시간은 그렇네요. 느리네요. 응, 하늘이 가만히 있어. 하늘, 앉아. 그렇지. 제 강아지입니다, 하늘이. 예, 돌아가고요. 바로 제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옵션에서 딱 HD로만 설정할 거예요. 1366 이렇게 768로 할 건데, 예, 136 768이고요. 딱 이 그래픽으로 돌아간다면 HD 520으로 뭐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느리긴 하지만 로딩 시간이 뭐 직접 화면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사격을 하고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느리네요, 지금. 로딩 화면도 뜨고 있지 않고요. 좀 가능했으면 좋겠는데 통합 그래픽도 그래도 많이 발전이 됐는데 6세대이고 뭐 4세대에 비해서 하스웨어에 비해서 한 30% 정도 향상이 됐다고 하는데, 그 향상이 됐다면 이제 이런 게임 정도는 구동이 돼야 될 텐데 좀 아쉽네요. 아직 뭐 안 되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켜봐야죠.
예, 떴고요. 이 그래픽 설정이 이제 HD로 돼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로딩이죠? 로딩 화면입니다. 게임이 실행된 게 아니라
Our worst fears are confirmed. The Federation has reverse engineered a space weapons system from the wreckage of Odin.
항공모함이 나오네요.
How long until it's operational? Unclear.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로딩이 지금 굉장히 느려요.
The data you recovered has been sent on to NORAD. SecDef wants the debrief in person.
아무래도 이 동영상을 재생하는 것도 이 통합 그래픽인 HD 520한테는 아마 좀 힘든 작업일 거예요.
He's sending you to Colorado Springs. We'll rendezvous at the Vegas safe house at 1200 hours tomorrow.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딩. 지금 예, 로딩이 되고 있습니다. 로딩이 끝났는데 역시 실행이 되지 않네요. 역시 통합 그래픽은 FPS 게임에 약하다는 게 확실히 드러났고요. 지금 PC 사양은 LG 울트라 PC KX50K고요. 사양은 스카이레이크 i5 6200U가 들어가 있고요. 램 8기가, 지금 SSD에 게임이 들어있는 상태예요. 256 삼성 SSD 850 EVO M2의 게임이 들어있었는데 그래도 실행이 되지 않네요. 예, 이게 HD 520의 한계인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dosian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